교수님, 아, 교수님은 너무 잘 어울린다. 이 정자 이런 곳이랑. 저희가 지금 보리밭을 배경으로, 뒷배경으로 지금 정자에 앉아 있습니다. 어때요, 지금? 시원한데, 여긴 괜히?
약간 네, 21학번.
21학번? 저는 97학번이고.
97이요. 저는 81학번이에요.
야, 81 때의 대학은 어땠습니까?
그때는 사실은 더 대학 가는 게 즐거운 시기는 했지만은 잘 아시는 것처럼 79년, 80년, 예, 그런 시기죠.
그때는 좀 이렇게 좀 뭐 운동 그런 것도 있었고, 그죠? 예, 여러 가지 또 나름의 그때 또 고충이 있었고.
그래서 학교를 안 가는 것도 다 인정해 주던 시기였어요.
그러니까 이게, 야,
실제는 뭐 80년, 80학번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입학을 못했으니까 계엄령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
그러니까 다 나름대로의 그 시대마다의 고충이 있어요.
그 시대마다 다 그런 게 있어. 예.
보리밭을 걷다 보니까 우리 요새 노래도 유행하는데 보릿고개라고, 인생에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들, 예, 그런 걸 보릿고개라고 얘기하는데, 우리 두 친구 먼저 또 재수를 했고,
네.
네.
저는 이제 재수할 때가 제일 보릿고개였던 것 같아요.
이제 저는 근데 아직 보릿고개는 안 넘어갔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코로나가 끝나야 이제 비로소 넘어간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서.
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대학 들어갔으면 낭만을 즐겨 짠 나와야 되는데 자리는 그 자리 계속 있죠 지금.
네. 네. <laughs> 네.
대학은 들어간 건 맞는데.
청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대학 다닐 때 고민도 많으니까 사실은
고민이 없는 게 이상한 거죠. 네.
고민을 하면서도 사실은 그냥 막연한 희망 같은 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앞으로 대학 졸업하면 뭐 뭔가 되겠지.
맞습니다. 아이, 뭐 굶어 죽게 하겠어, 뭐 그런.
예, 그런데 요즘은 안 그런 것 같아요. 전체 학생 중에 아마 15%, 20% 이렇게 통계가 나와요. 정서적으로 힘들어하는 학생들이.
아, 불안하고 힘들어하는.
예, 예. 1학년부터 걱정하고 불안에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, 와, 이게 한편으로는 기성세대로서 너무 미안하고,
함께 찾아나가야 될 것 같아요. 함께. 예, 어딘가 이제 교수님이 그럴 때는 이렇게 해야 돼. 딱 무슨 해답이나 돌파구가 정해진 게 아니고 같이.
내가 나만 힘든 게 아니라고 하는 걸 알면은 괜찮은데, 나만 힘들다고 생각할 때 이제 헤어날 수가 없는 것 같거든.
예, 그쵸. SNS들이 많이 발달이 됐잖아요. 그런 부분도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. 약간 쇼윈도 같이 SNS 보면 됐으면 좋겠는 거, 이런 것들을 사실 올리는 경우도 많은데, 상대로 이제 그걸 보는 측근들은 그거 가지고 이제 허탈감도 들고 열등 의식도 좀 생기고 그러는 게 아닐까 싶은데, 절대 뭐 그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좋은 것만, 멋있는 것만.
예.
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나만 힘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알려면은 이렇게 만나지 않고서 그거 알기 어려운 것 같아요.
예. 그쵸.
그냥 SNS 올리는 거는 순간적인 장면만 올리고 사진 한 장만 올리는 거는 여기 와서도 누가 이렇게 힘들게 걸어 다니고 <laughs> 그랬는지 아무도 모르죠.
맞아요. 의미 없어 그거는. 예. 지금 봐봐요. 방송 봐봐요. 우리 되게 즐겁게 나와요.
예. 그럴 거예요. <laughs>
아까 이렇게.
당신이 나의.